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까지 우리 다 같이 봉독합니다. 누가복음 13장 6절에서 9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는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가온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의 실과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실과가 열면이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믿음의 열매입니다. 믿음의 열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열매 맺지 못한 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무를 베어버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의 신앙에 열매가 없으면 어떻게 해요? 베어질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나무를 베어버리면은 어떻게? 나무가 죽어서 말라 비틀어지고 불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세월을 한번 돌이켜 봅니다. 과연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열매를 얼마나 맺었는지 우리는 나 자신을 이제 돌아봐야 합니다. 올해 이제 우리가 한 해가 다 가고 있습니다. 풍성한 열매를 맺는 가을이 되었습니다. 실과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책망과 우리 주님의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시고 자비하신 주님이시지만은 우리 주님은 열매가 없을 때는 가차없이 책망하시고 저주하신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9절에 보니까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그 말씀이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21장 19절에서 보니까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지나가시다가 배가 고팠어요. 배가 고프니까 이제 길가에 한 무화과 나무를 발견을 하셨어.
근데 무화과 나무의 열매가 가을쯤에 열죠. 요즘 무화과 열매 많이 나오죠. 저도 한 서너 번 사 먹었어요. 비싸. 한 박스에 10,000원 넘어. 네, 근데 몸에 좋대. 그래갖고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무화과 열매가 아마 맺혀져 있을 시기가 되었던 것 같아. 그래서 가서 따먹으려고 보니까 잎사귀만 풍성하고 열매는 하나도 없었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응? 어떻게 했어요? 이제부터 영원토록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이렇게 저주를 해버리니까 그 무화과 나무가 즉시 말라버렸다고 그랬어. 자, 그러므로 우리들은 그 어느 때보다 더욱 열심히 힘쓰고 애써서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착하고 응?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이렇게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많은 것으로 너에게 갚아주리라 이렇게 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칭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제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한번 상고해 보겠습니다. 자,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어떤 사람이 심었어요. 자, 이스라엘 나라는 많은 과일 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많은 과일 나무가 있죠. 이스라엘 나라에도 많은 과일 나무가 있어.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은 포도나무와 포도밭에 무화과 나무가 심겨져 있었습니다. 포도밭에 무화과 나무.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포도원은 이스라엘 나라를 뜻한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무화과 나무는 백성을 뜻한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이 포도원에다가 왜 무화과 나무를 심었을까요? 거기에는 많은 뜻이 있어요. 이제 어떤 의미냐면은 바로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뜻이에요. 선택받은 민족. 이 무화과 나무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마치 길가나 어느 산골짜기에 남 모르게 홀로 자라는 꽃나무를 어떤 사람이 옮겨다가 이제 자기 화단에다가 심어놓고 고이고이 물을 주고 응? 그 꽃나무를 키워. 그래가지고 그렇게 가꾸는 것과 같다고 그랬어. 자, 이 세상의 잡초와 같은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을 하나하나 지금 발견하시고, 응? 하나님의 교회에다가 오늘 이렇게 심어 주셨습니다. 응? 이 근방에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물론 큰 교회 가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예, 우리 엘림교회 성도가 얼마 안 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심어 주셨어. 몇 사람 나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세상에서 이렇게 택해가지고 우리 엘림교회 정원에다가 이렇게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사야 43장 1절에 보니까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하나님이 항상 우리를 이제 불러주시고 정원에다 심어 놓으시고 또 교회에다 심어 놓으시고 해놓고 우리에게 이 말씀을 계속 주시고 계셔. 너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너는 내 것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는데 믿음 생활 하다가 어떻게 믿음을 쉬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응? 그래서 주일날은 하나님의 전에 가까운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또 예배 끝나고 성도님들하고 식사도 하고 교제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주인은 무화과 나무가 열매 맺기를 3년을 지금 기다렸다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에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것은 처녀가 시집을 옛날에는 17살 때도 시집을 가. 그러면은 뭐 18살, 19살, 20살 안에 임신한 그런 사람들도 있어. 근데 지금은 대부분 처녀가 20살이 되면은 성인이잖아요. 20살 넘으면 시집 가잖아요. 그러면은 시집 가가지고 3년 안에 아기가 있어야 돼. 아기가 안 생기면은 이제 막 3년이 지났는데 왜 이렇게 아기가 안 생겨 하고 막 난리가 나잖아요. 응? 근데 지금 이 무화과, 여기 성경에 나오는 무화과 나무도 마찬가지요. 응? 주인이 지금 3년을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키워왔어. 근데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지금 3년이 지나가고 있어. 근데 열매를 안 맺혀. 그러니까 지금 이 주인은 3년을 기다렸다 이거지요. 자, 그래서 이 무화과 나무는 주인의 특별한 배려와 관심도 아랑곳하지 않고 열매를 맺지 못했다고 그랬습니다. 3년간의 기회를 주었지만 그 기회를 헛되이 보내고 말았습니다. 자, 우리 엘림교회 이제 여기에서 교회를 한 지가 우리가 10년이 넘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식구들은 다 10년이 되었어. 이제 오신 분들은 아직 3년이 안 된 분도 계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처음번에 주금순 권사님은 10년 지금 10년 같이 왔는데 요즘 또 교회를 안 나오고 계셔. 그죠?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어떤 이는 20년, 또 어떤 이는 30년 이상을 기다렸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여러분들의 어떤 열매가 있습니까? 우리가 꼭 전도의 열매도 중요하지만은 내 신앙의 열매가 가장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5장 2절에 보니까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숲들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자, 주인이 이제 3년 가꾸고 10년 갖고 왔는데 이 포도나무가 좋은 포도 열매를 맺혀야 되는데 들포도 열매를 맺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주인이 헛수고요, 헛수고. 우리가 주님 앞에도 그런 신앙인이 되면 안 되겠죠. 응. 목사님들도 신학 공부까지 하고 목사가 되고 뭐하고 해가지고 이단교회로 빠져. 이단교회로. 이 성도들은 얌전한 거요. 그래도 가까운 교회, 내가 가는 교회 주일날마다 와서 예배를 드리고, 응? 그렇게 하니까 얼마나 착하고 이뻐. 근데 이 목사님들은 그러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 그래갖고 제가 어저께도 우리, 응? 카톡에 이제 우리 붕사방 카톡에서 그런 사람이 있어갖고 아주 골치 아팠잖아요. 자기가 버젓이 목사라고 해놓고 목사들 방에 숨기고 막 들어와가지고, 응?
들포도를 맺고 있잖아요. 들포도를 맺어갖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중에 이제 들포도는 먹지도 못하고 버릴 수밖에 없어. 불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자, 이제 세 번째로 주인은 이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를 찍어 버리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포도나무를 3년 동안 기다려도 좋은 열매를 맺지를 않으면은 주인은 우리 주님이셔. 우리 주님이신데 이제 그 밭 주인한테 그 포도나무를 찍어서 베어버려라. 차라리 그 나무, 그 자리에 다른 나무를 심었더라면 나무가 열매를 더 많이 좋은 열매를 맺혔을 텐데, 응? 밭만 버리고 땅만 버리고 있구나 이렇게 했어. 그래서 예수님은 달란트 비유에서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이 와서 말하기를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라고 할 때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내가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하리니 취하는 자들에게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라 하고 그에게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있는 자에게 주라고 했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차라리 그 돈을 치리하는 사람에게라도 주었더라면 너와 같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러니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작게 줬다고 땅에다 묻어놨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주인님이 책망을 했다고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4절에서 보니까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좋을 뻔했구나 이 말씀을 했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파는 자였죠. 오늘날 우리들이 교회에서 여러 가지 달란트를 받고도 열매가 없으면 우리 주님이 이렇게 탄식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직분을 다른 사람에게 주었더라면 본전과 변리를 받을 수 있었겠도다. 이렇게 주님이 후회하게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나에게 어떤 직분이 있든지, 권찰 직분이 있든지, 집사님 직분이 있든지, 또 전도사의 직분이 있든지, 우리는 목사의 직분, 이 직분을 우리가 잘 감당하고 믿음의 열매를 우리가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가온지기가 1년만 참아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자, 이제 주님이 무화과 나무를 찍어서 버려버리라고 하니까 이 주인의 말에 가온지기는 주인에게 이제 간청을 하죠. 주인님, 1년만 더 참아주세요. 1년만. 만약에 1년 후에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는 가차없이 내가 찍어버리겠나이다. 응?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가온지기가 주인에게 간청을 했어. 그래가지고 1년의 기간을 더 연장받았습니다. 자, 이거는 1년간 집행유예를 받는 것이라고 그럽니다. 죄수들이 법정에서 최종 판결을 받을 때 집행유예라는 말이 있습니다. 죄값에 해당되는 기간은 일정 기간 동안 그 집행을 유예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죄수들에게 이 말이 반가운 말이 될 수는 없죠. 일단 집행유예 선고를 받으면 형은 살지 않고 나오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근신하고 범죄를 하지 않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 기간 안에 또 범죄를 하면은 더 큰 죄값이 지워지기 때문이죠. 자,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에서 주인에게 간청하는 가온지기가 바로 이제 주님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열매 맺지 못하는 우리들을 지금 곧 심판하시겠다고 하셨지만은 우리 주님께서는 1년만 참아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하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서 27절까지 보니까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힘이 없고 기도할 힘이 없을 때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교회도 가게 하시고 또 기도도 하게 하시고 전도도 하게 하시고 성령님이 우리를 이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성령님을 우리가 환영하고 모셔드려서 성령님과 함께 우리가 늘 승리하는 믿음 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살아 숨쉬는 것도 내가 잘나서 우리가 숨쉬고 사는 것이 아니라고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10절에 보니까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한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8절에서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쩔 때는 아우 주님이 빨리 오시면 좋겠다 그럴 때가 있죠. 그럴 때가 있는데 주님은 지금도 안 오고 계신 것이 한 영혼이라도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으라고, 믿고 천국 갈 준비를 하고 있으라고. 지금도 주님은 재림하시지 않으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줄로 우리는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재림이 더디다고 생각했지만은 여기 성경 말씀에 뭐라고 그래요? 주님의 날이 도둑같이 우리에게 온다고 그래서 죽음이 도둑같이 온다 그랬어. 응? 그래서 할머니들이 좀 봄에는 좀 나오셨는데 요즘 안 나오고 계셔. 응? 죽음이 도둑같이 와요. 사람에게. 언제까지 우리가 이 세상에 살 수가 없잖아요. 교회에 나오셔서 주일날마다 말씀 듣고 천국 갈 준비를 하고 계셔야지. 응? 그죠? 응. 죽음이 도둑같이 와. 그러는데 그를 알지 못해 사람들이. 자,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은총과 또 축복에 풍성하게 받는 우리 성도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숙한 믿음, 성숙한 믿음을 우리는 소유해야 돼. 성숙한 열매를 우리 하나님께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성숙한 믿음은 어떤 믿음이요? 오늘같이로 이렇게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응? 말씀 듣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이것이 바로 성숙한 믿음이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성숙한 믿음을 소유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